샬롬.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과 존경의 마음으로 따라가는 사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참된 평안을 알려주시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실 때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라는 찬양 함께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엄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엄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69편 17절에서 22절입니다. 영상 자막을 통하여 말씀을 보시면서 누군가의 비방으로 수치를 당한 경험이 있었는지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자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아멘.
오늘 본문의 시인은 대적자에게 비방과 수치 그리고 능욕을 당하여 어려움 중에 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마치 쓸개를 음식물로 먹은 듯한 괴로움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또한 대적자들은 그가 지독한 갈증을 느낄 때 초를 마시게 하여 속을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방패, 산성, 피할 바위라고 노래하였지만 지금은 보호장치가 하나도 없이 위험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사순절 다섯 번째 주간, 이번 한 주 내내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시편들은 모두 탄원시입니다. 150편의 시편 안에는 이 탄원시가 아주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탄원시의 전체적인 구조를 보면 결국 탄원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구조로 이어져 갑니다. 하지만 시인이 당하는 극한의 고통을 지나쳐 갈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속히 임하기를 간구하지만 여전히 칼로 찌르는 것 같은 비방이 시인을 괴롭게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안에서 선한 말과 행동으로 의롭게 살아가려고 노력하지만 비방과 수치를 당할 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도 그 대상을 향하여 비방하고 갚아주려고 기회를 엿보아야 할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가 원수들로 인해 겪은 극한적인 상황을 주님께 솔직히 아뢰고 주께서 일하심을 간구하는 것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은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여러분 각자의 기도 시간을 통하여 주님 앞에 여러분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아뢰고 그분의 만져주심, 위로하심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공격하는 비방과 수치를 감당할 인내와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